오늘이 마지막 회고요. 오늘은 이 말 많으신 한요한 씨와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빅쇼트 씨는 오늘 첫 공개인데 안 떨리세요?
되게 떨리네요.
지금 손을 달달 떨고 있어요.
제가 원래 수전증이 좀 있긴
소마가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최근에 공개 연애를 한다고 그 개인 SNS에 올라왔는데 요즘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아, 행복하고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laughs> 사랑하는 건 여러분이 아니라 남자친구잖아요.
이딴 식으로 할 거예요.
아, 알았어요.
<laughs> 제가 당신을 조져버릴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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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조용히 있으시기 바랄게요.
네.
저는
아, 이분이에요, 이분. 네, 관능적 빡빡이를 자랑하시는 분인데.
아, 네, 6시에 공연한다고 하니까 이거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
네. 와, 6시에 공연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네네. 저 잘 어울려요. 고마워요. 저 노래 좀 들려드려도 될까요? 이 노래 신청한 건 아니거든요. 네. 저는 그거 할 거예요. Chynna? 이거요. 두 번째. 그 모델을 하던 흑인 여자 래퍼인데 되게 멋있거든요. N이 두 개입니다. N 두 개. 그리고 Practice라는 노래.
Ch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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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na.
Welcome to my crib. Welcome to my whip. You know my hot rod still a stick. Get it how I live. Hit for practice, kill for kicks. Still on deck. Peep my neck, I spend insurance on my wrist. Went to Florence on a whim. Been a tourist, bought a crib and went on tour before I dip. You a actress, you a bitch. No respect. Suck my dick.
네.
아, 네.
네. 아, 좋네요, 여러분들. 어떤 아티스트라고 하셨죠?
네, 되게 치나인데 차이나라고 있는지 치나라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치나라고 하더라고요.
차이나인 것 같아요. 아, 치나.
구글에서. 네. 몰라요, 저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대충 알아서 읽으시면 될 것 같고 노래가 좋으면 된 거 아니겠어요?
되게 좋네요.
오케이, 좋네요.
좋죠, 지금.
조회수가 6만 회인데 확실히 이제 잘 안 알려진 음악인 것 같아요.
네. 잘 모르시더라고요. 원래 모델이었대요. 그래서 네.
아, 그 범보카 이런 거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빅쇼트가 해야 재밌지 않을까?
네.
그렇지.
아, 죄송합니다.
이따가 필 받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빅쇼트가 먼저 한다면.
아, 빅쇼트 하면 하는 걸로.
뭐 준비됐나요?
네.
빅쇼트가 사실 저희 막 그 우주비행 뭐 이런 클럽에 공연에 놀러 와서 대기실에서 막 자기도 랩을 했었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저희한테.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약간 래퍼의 꿈이 아직 남아있지 않나 그런 게 좀 있나요, 아직?
약간 허언증이 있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지금.
그래요?
아, 제가 술 취해서
아, 뭐 도찐개찐이죠, 뭐.
저한테 했었다고 저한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술 취해서 기억이 안 나나 봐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무도 참여를 안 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포기했었거든요. 네, 그러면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아, 그러면은
자, 소마나 뭐 빅쇼트, 한요한한테 궁금한 게 있다.
그러면,
손 들면 제가 바로 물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네.
나도 몰라.
아, 예쁜 이유를 모른다.
예쁘죠? 네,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분
그런 거 좋지 않습니다.
네.
되게 오만해져가지고.
아니에요. 저는 오만하지 않고 사실대로만 말하는 편이고요. 네, 다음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다음 질문 혹시 하실 분 있으신가요?
큰일 나는데.
그쵸. 질문할 사람이 이렇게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이렇게 나대는 거 싫어하고 이러니까.
자, 빅쇼트 노래 들어볼까요?
네.
네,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아, 잠시만요. 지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허리 존나 빠져요. 존나 날려요, 지금. 미치겠어, 얼굴에 붙고. <laughs> 여담이었고요. 여러분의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보여서 한번 떠들어봤어요. 네. 왜 그렇게 굳어 계시는지 알 것 같지만서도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제가 추천할 곡은 Dayo Bello의 You라는 곡이에요. 맨 위에 있어요. 이런 분위기인지 모르고 자꾸 잊지마가 나오는데
약간 수련회 같아, 수련회.
<laughs> 지금 이상해.
장기자랑 있잖아, 막 그런 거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를 보여주고 싶어. 얘가 손가락을 지금 이렇게 떨고 있거든요. 이게 웃기네, 이게 웃기네.
제가 힙한 아티스트를 가져왔는데 정말 너무 힙해서 유튜브에 없는 현상이 벌어졌는데 어떡하죠?
이게 설마 사크레만 있나요?
아니요, 이거 아이튠즈에 있거든요.
아,
그러면 다른 곡으로 할게요, 그냥.
네.
네, Kyle Dion Cool Side of Pillow. 세 번째입니다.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 네, 맞습니다.
아, 이건가요?
네, 맞아요.
뮤비가 있구나.
Try to believe you.
아, 뮤비 아니.
Try to believe you. Said you were done with me. After all of those times that we fell back in line, it seems dumb to me. You said that we're over. You tell me we're over now. Then you're drunk in my hood, call me up talking, can I come over now? That's when I say yes. Say yes. Tell you to slide through. And I know I can't contain myself, so I barely try to.
네, 뭐, 알겠어요.
네.
네, 노래 좋죠?
노래 좋네요.
네, 기억하시고 들어보세요. 이거 영상이 나중에 올라가나요?
아니, 딱히 올라가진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우리 그렇다고 연락받고 왔는데?
아, 일회성 컨텐츠예요.
네.
네, 제가 이렇게 덜덜 떠는 모습도 기억되지 않을 거예요, 아마.
아, 진짜요?
네.
여러분, 제가 카메라 사서 찍고 있어요. 네, 이걸로 이제 올려보겠습니다.
뭐,
아, 본인 카메라로 갖고 온 거예요, 이게? 아, 그렇구나.
네.
이거 그 백종원 씨가 쓰는 카메라네요.
맞아요, 맞아요.
돈 많이 버셨나봐요.
저요? 네, 뭐, 네, 뭐, 잘 살아요, 네.
많이 벌었지. 행사도 많이 하고.
오르내린 빨로 벌었나요?
에?
아, 약간 분열을 자꾸 만드는데? 어떻게 할까? 남자친구한테 처리해달라고 말해.
<laughs> 너 한 주먹거리야.
좀 무서운데?
네, 여기 됐어요, 이제. 다음 거 갈게요, 홍사시 씨.
네. 저는 또 국힙을 준비했는데, In My Phone이라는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진짜?
좀 아닌데,
여러분.
아, 진짜?
이거.
대박.
좀 너무했는데, 이거.
네.
역시 뭘 좀 아시는 분이시네요.
네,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PR?
네.
약간 뭐. 네.
아까 기리보이 오빠 한 거 이제 봐드리겠습니다.
아, 예, 네. 사실 지금 생각했다는 생각 안 해봤죠?
<laughs>
약간 네.
그래도 괜찮아요.
다음 거 무조건 소마 안 하면 잘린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자, 소마의 연기를 다 같이 느껴보도록 할까요?
이 생각을 못했다.
욕조인가요?
네, 욕조예요.
되게 물 낭비 하시네요.
수돗물을 잠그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키나와입니다.
오키나와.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인데.
오케이.
이게 원테이크로 찍었어요.
대박이다.
좀 몇 번 따라해주세요. 몇 구절 같이 불러주세요.
미안해 미안해
오!
다시 갈게.
오케이.
미안해 미안해 너도 갖길 바래.
아, 이게 좋네, 이렇게 하니까.
별다른 생각은 갖지 않았음에
오.
특별한 마음은 서로
나 노래한다, 얘 해야 된다.
맞아, 하고 있다.
이때 붓기가 좀 있었네요, 얼굴에.
가끔은 너에게 밤새 안겨 있을게. 그때 그 순간만 품에 담았으면 해.
미안해 미안해 더 이상은 안돼. 미안해 미안해 너도 같았으면 해.
오, 거울을 응시하는 중 머리를 빗는다.
여기까지.
오늘도 예쁘게 머리를 치장하며 네 생각을 하고 있어.
너와 나 우리 둘 기억만 했음에
되게 옷이 돼지 껍데기 같네요.
그때 그 시간만
옷이 되게 돼지 껍데기 같아요.
집중했으면 해.
아예 안 들리는데?
귀찮은 다툼은
오, 관능미, 오.
멈춰줬으면 해.
이 장면이 사실은 처음 촬영한 거였어요. 이 뮤비의 첫 슛이었는데 이걸 찍으려고 하다가 헬리캠이 부셔졌어요. 박살이 났어요.
좋은 징조, 좋은 징조.
네. 그렇게 뭐 잘 되지는 않았는데 <laughs> 헬리캠이 박살 났다는 거.
오케이, 멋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좋네요.
궁금한 게 저 의상은 본인이 준비한 거예요? 아니면 스타일리스트가 해준 건가요?
스타일리스트랑 언니랑 같이 준비했습니다.
아, 되게 멋있네요. 이게 기억에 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환불했어요.
되게 딱
네. 이제 사실 수 있잖아요. 많이 버셨잖아요.
예.
네.
네, 그때도 살 수 있었는데 별로 안 가고 싶었어요.
아, 네, 그렇군요. 네.
<laughs> 그럼, 네.
자, 이제 여러분들 빅쇼트 노래 들을 준비됐어요? 어떤 거 준비하셨습니까?
네.
그러면 더 찍어야 되는 거 알죠, 여러분들?
야, 카메라 꺼내, 카메라 꺼내!
네.
오케이.
정말 말을 잘 듣는 분이시네요.
<laughs> 어디 스키장 갔다 오셨나봐요.
<laughs> 어디, 파인 리조트 갔다 왔니?
네? 떨지 마세요.
수전증이 심해요, 제가.
와우.
제가 해야 되나요?
아니, 재밌게 하는 거죠, 뭐, 그냥 재미로.
어떻게든 되겠죠.
어떻게 되겠죠?
네.
와! 키노 히타요 어쩌고저쩌고 ですね. 그래, bigshort です. 네, all day out です. Let's go!
앨범인데요. 사인이 되어 있고, 근데 이걸 어떻게 줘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누구한테 줄까요?
이렇게 뿌려요.
아니, 뭔가 재밌게 해서 뽑아보는 게 어때요?
네, 재밌게 줘야죠.
이렇게 던진 다음에 입으로 받는 사람들한테 주는 거 안 돼요?
아, 저희 결정했어요.
네, 저요? 제가 소마가 재미난 아이디어를 발견했어요.
네, 네.
자, 어떻게 하고 싶어요?
아니, 이 사람이 지금 자기가 나한테 말해줘놓고 <laughs> 내가 발견했다고. 근데 지금, 네, 이거 또 통했네요.
노래방, 노래방. 노래방, 노래방.
네, 지금 여기 올라와서 노래 한 곡 부르실 분.
자, 여기서 노래를 하나 부를 수 있다!
네.
오, 바로 들었어요. 네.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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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네? <clears throat> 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네.
네, 올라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는 누구세요?
네, 어디 사는 누구세요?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어디 사는 누구세요?
박수! 몇 살이세요? 굳이 이딴 거 받으려고 네, 노래를 부르시는 이유가 뭔가요? 네.
제가 평소에 소마 언니 노래 되게 좋아하는데 좀 일이고 우울하고 할 때 밤에 자기 전 언니 노래 들으면 되게 막 힐링되고 좋더라고요.
아, 진짜요? 저 노래 부르시면 제가 무릎 꿇고 듣겠습니다. 네. 어떤 노래 부르실 건가요?
저 랩할 <laughs>
랩이요? 좋아요.
소마 노래를 좋아한다고 하다 갑자기 랩을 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전 매력이 있네요.
잡을 수 없구만.
요새.
Hold up, what was your name? Hold up, what was your name? Hold up, what did you say? I strictly fuck with my gang, gang, gang.
Mother mercy, death alive.
잠깐만 정지해봐. 제가 왜 인터넷이 안 되는지 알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이 모여서 이게 이제 그 터진 것 같아요. 서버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거? 맞나? 아니야?
네, 대충 알겠죠? 무슨 노래인지.
네, 알겠네요.
네.
These niggas tryna flex a lot.
네. 네.
Oh Lord, you a snake, I'ma testify.
오케이.
You got a problem with the kid, get it rectified. You got 10 bands, don't invest a dime. Guess a hood state of mind, never gentrified. Shorty never touch road like detention time. She on a hashtag, at mention grind. Girl, tag my Insta, tag my Insta in a body rider or a pony platter. Bye Felicia, come spend the winter with me. I'm a real Mac, he's been the vista. Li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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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sten, let me know if I should go slow in the Dixon. Free my niggas, that's been the mission. From in the matrix to in the prison.
어디 사람인가요, 이 사람은? 영국 사람인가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 아프리카 쪽 사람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닌가?
아프리카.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헷갈리네요. 됐고요. 그거까지 내가 알아야 돼요? 네, 그거 모르겠고, 조회수를 보면 12,000밖에 안 돼요.
그러게요. 금요힙합보다 적네요.
네. 아, 이 사람 어디 사람이었지?
왠지 프랑스 이런 거 같은데?
네, 그거 알아서 찾아보시고요. 노래 좋죠?
노래 좋네요.
그럼 됐죠, 뭐. 이런 거에 집착하는 병이 있어요. 미쳐버리겠어요, 그냥. 나무 위키에 취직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또 내가 아는 노래 해야 되나, 이제?
오빠 아는 노래가 마지막이잖아.
그러니까 마지막 전에 또 이걸 해야지.
그러면은
네, 그럼 우리 소마의 코인 노래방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자, 소마 역사
딱 두 개 남았어요.
네.
두 개.
자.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요.
축하해요.
고생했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노래 너무 잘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제 소마가 마지막 정리를 할 거예요.
저 2분 남았는데, 네, 원래 오빠 한 곡 더 추천하려고 했잖아요. 제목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소마의 여러분들 Midnight Blue라는 앨범 있어요. 그거 꼭 들어주세요.
Midnight Blue라는 앨범은 없어요.
Midnight이라는 앨범이 있어요.
그런 앨범도 없어요.
Midnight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뭐요? 끝까지 말해보세요.
Midnight in Paris.
네, Midnight 뭐? 아, Midnight Paris. 네, 겉핥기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런 겉핥기식의 게스트 한요한 씨 오늘 모셔서 정말 너무너무 기뻤고, 네, 너무 재밌었죠?
네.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공연 보러 갈 거예요? 아니에요. 됐어요. 네, 그럼 알아서 하시고요. 여기 그리고 스키장 다녀오신 bigshort 씨랑, 네, 인사 한번 하세요.
그리고, 말해.
감사합니다.
네.
어차피 이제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요. 구독 한번 해주시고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아, 구독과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네.
네, 오빠는 오늘 어떠셨어요?
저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하나 더 홍보를 해드리자면 오후 6시, 이제 1분 후에 소마의 남자친구가 공연을 해요, 여기서. 네, 소마가 보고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다 옆에서 이렇게 인사도 하고 막 언니 예뻐요 하고, 저도 인디고 뮤직 공연할 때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막 내려갈 수도 있고 몰라요. 뭐 제 마음이에요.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면 안 하니까 여러분들 금요힙합 많이 사랑해주시고 소마 사랑해주시고 한요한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